오늘은 세계 태권도 시범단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세계 태권도 시범단은 이천구 년에 창설되어 올림픽과 같은 여러 세계적인 스포츠 축제에서 대한민국의 태권도 기술을 대중에게 선보이는 역할을 하는 단체입니다. 이들은 올림픽뿐만 아니라 바티칸 시국, 유엔 본부 등에서도 공연하며 평화가 승리보다 소중하다는 메시지를 알리기도 했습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무술인 태권도를 통해 세계 평화에 기여하는 그들이 이천이십일 년 미국의 아메리카 갓 탤런트에 출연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아메리칸 갓 탤런트는 미국의 초대형 오디션 프로그램인데요. 심사위원진으로는 독설가로 유명한 사이먼 코웰과 드라마 모던 패밀리로 이름을 알린 유명 배우 소피아 베르가라 등 세계적인 유명인들이 있습니다. 세계 태권도 시범단은 원래 올림픽에서 무대를 펼치기로 되어 있었으나 코로나로 불발됨에 따라 대신 아메리카 갓 탤런트에 출연하게 된 사연을 말했습니다. 간단한 인사 후 자신들이 세계 태권도 시범단이라고 소개한 이들은 심사위원 사이먼의 자신 있냐는 질문에 당당히 그렇다라고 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심사위원들은 올림픽 대신 아메리칸 갓 탤런트를 선택해서 온 것이냐며 놀라기도 했습니다. 무대 시작 전 한 심사위원은 자신의 딸 또한 태권도 검은띠라며 태권도의 전 세계적 유명세를 보여주는 말을 하기도 했죠. 무대가 시작되자 관객석과 심사위원석이 일순간에 조용해졌습니다. 발차기로 송판이 날아가자 환호성과 박수가 터져나왔는데요. 한 심사위원은 어떻게 자세가 저렇게 흔들림이 없을 수 있냐며 감탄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또 한 번 송판을 날려버리는 모습을 보여주자 심사위원들은 어떻게 저렇게 높이 발차기를 날릴 수 있냐며 놀라기도 했습니다. 무대가 끝나자 심사위원들 모두가 열광하며 자리에서 일어나 기립박수를 보냈는데요. 한 심사위원은 자리 뒤편에 떨어진 송판을 직접 주워들고는 송판이 여기까지 날아올 수 있냐며 믿을 수 없다고 태권도의 강인함과 힘에 닭살이 돋을 정도였다는 소감을 말했습니다. 다른 심사위원들은 태어나서 이렇게 멋있는 공연은 처음 본다며 완벽 그 자체였다고 극찬했습니다. 독설가로 유명한 사이먼 심사위원 또한 수년간 아메리카 갓 탤런트를 진행하면서 본 여러 무대 중 가장 특별한 무대였다고 평가했습니다. 심사위원들이 투표로 팀을 다음 라운드에 진출시켜야 할 타이밍이 오자 진행자가 심사위원들의 말을 잘랐습니다. 전직 미식 축구 선수로 활동하던 그는 큰 감동을 받은 표정으로 아니요, 우리는 투표할 필요 없습니다.
살면서 이렇게 멋있는 것은 처음 봅니다. 태권도는 단순한 무술이 아니라 용기와 자신감 그리고 존중에 관한 것이라는 걸 일깨워준 무대였어요. 라고 말하며 올림픽에 나가지 못한 대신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금메달을 드리죠라고 투표 없이 바로 팀을 최종전에 보낼 수 있는 골든 버저를 눌러 그들을 합격시켰습니다. 할리우드에서 공연하는 최종전에 곧바로 진출한 세계 태권도 시범단은 엄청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영상은 America's Got Talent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도 올라와 있는데요. 해외 네티즌들은 일본은 이런 무술을 주제로 비디오 게임을 만들고 중국은 드라마를 만들지만 한국은 정말로 무대 위에서 이런 비현실적인 동작들을 실현시키고 있어. 돌려차기를 이렇게 높이 하는 게 현실에서 가능할 거라곤 생각해 본 적이 없어. 정말 놀라워. 이 무대는 정말 미쳤어. 무조건 우승해야 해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세계 태권도 시범단은 최종 우승자가 되지는 못했는데요. 그럼에도 그들은 여전히 다양한 장소에서 많은 공연을 펼치며 한국 고유의 무술인 태권도로 세계 평화를 전파하는 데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전 세계의 태권도의 위대함을 보여줄 이들의 활약을 기대하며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